아, 여기도 궁금해.
앉아.
어.
짠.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진짜 마지막이야. 아, 이제 끝났네 이제 오늘이. 자꾸 쳐다보지 마. 너무 창피하다 근데.
어머, 호석 씨 뭐야? 처음 처음 봐 이런 모습.
부끄러워하시네?
<laughs> 우리 왜 이렇게 어색해? <laughs> 근데 어- 근데 봐봐. 근데 얘기 진짜 우리 별로 안 했어. 그치? 어색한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이틀 같이 파트너 했다가 그때부터 멀어졌으니까. 근데 어제 얘기를 딱 하길래 이제 오빠 놀랬지.
뭔가 근데 아무 말 없이 뭔가 이렇게 된. 어.
자연스럽게 멀어졌다.
어. 그래서 뭐 이렇게 말하던 사람이 뭔가 나연이 갔다 와서 어? 너무 좋았어. 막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그치. 나 말고도 그냥 뭐 승재도 마, 만나보고 철민이도 만나보고 배려를 했다고 생각한 건, 한 건데.
어 근데 그거는 뭐 당연히 뭐 나도 같은 거 아니었어.
응, 응. 그러니까 어.
어. 어.
그게 서운하구나. 그치, 그럴 수 있지.
싸운 느낌이었는데.
나도 놀랬어.
왜?
그러니까 나는 이제 우리가 얘기를 나눠본 적이 없어서 나는 오빠 생각을 모르잖아.
어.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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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니까 오빠도 그럴 그렇게 생각한 거지. 똑같이.
응. 그래서 오빠한테 서운했어?
대화하기 전엔 서운했지.
아, 서운했어?
대화하기 전에는 없지 않았지.
아, 그래.
어, 근데 이제 대화하고 나니까 오빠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한 거구나를 아니까 대화해서 너무 좋았어.
뭐지?
뭐지?
뭐야?
근데 방배정을 왜 그렇게 한 거야?
아?
근데 방배정을 왜 그렇게 한 거야? 야, 이렇게 해놓는 거야?
이렇게 주는 거야?
야, 첫 판부터 장난질이네 이거 지금? 누구? 주연이야? 봤어?
아, 무슨 무슨 의도지?
목소리.
이거 지연, 지연 언니가 한 거란 말이죠.
아, 이거 이거 좀 지연이가 한 거야 또 이거?
지연이 다 배정한 거예요.
난 좋은데? 편하잖아 우리.
아, 근데 저렇게 되면 마음 담아둘만 한데요?
다 알고 나서 그게 더 좋다고 나는 생각을 했었어.
어.
배려를 한, 한다고 나는 그렇게 했던 건데.
아, 그게 배려, 배려였었던 거지? 어.
어, 근데 이제 오빠한테는 그게 아니었었던 거잖아.
그지?
어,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던 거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너가 그렇게 해서 오빠도 너를 배려했다, 배려를 한 건데 너도 서운했잖아, 결국에는. 그치? 인정하지? 킹정?
진짜.
어, 오케이, 킹정.
아, 좋았어요. 뭐 답답했던 부분이기도 하니까 시원하기도 하고.
지연이한테 대한 좀 그런 오기가 좀 있었죠? 그냥 진짜 미안하고 여러, 여러 가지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진짜. 이제 오늘 이렇게 데이트가 끝나면 이제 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데이트가 끝나면 주연이로 좀 마음이 가고 있는 시기에 어제 그래도 지연이 너가 용기 내서 이렇게 얘기해줘서 조금 나도 오해했던 게 풀렸고 또 어제 술 한잔 먹었는데 또 바보같이 또 귀엽게 우는 거야. 뭐 이렇게 눈물이 많아?
울었어요?
이 분위기에.
짠.
짠짠짠.
자, 이따 노래도 틀어줄게.
짠. 진짜 미쳤다.
와.
어머, 우셨구나.
어머.
I promise that I'll hold you when it's cold out. When we lose our winter coats in the spring.
왜, 왜 울었어?
어, 눈물이 나, 속상한 마음이 눈물이 나오듯이.
I was
눈물 흘리니까 또 오빠가 흔들리더라고. 또. 아무 감정이 없는데 울리, 울 리는 없을 거 아니야.
아, 그런 감정이 있으니까 눈물이 나오지.
그치?
we lived that.
근데 만약에 근데 여성 여자 입장에서 여성 입장에서 정말 이성적인 감정이 일도 없어도 울 수, 속상해서 울 수 있어요?
감정이 없는데 그렇게 눈물이 날까요?
저는 속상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풀고 싶은 사람이 아니었으면 울진 않았을 것 같아요.
오빠는 어느 정도 결정을 좀 한 것 같아. 기대해. 후회는 없다. 남자답게. 그치? 더 남자답게 보겠지? 그치?
남자 같지, 오빠.
그치?
어, 잘 삐지고.
<laughs>
초등학생 애기같이.
에휴, 진짜.